충남 청양 여행에 추천하는 맛집 오. 일. 우렁각시 쌈밥. 우렁이와 삼겹살을 함께 맛볼 수 있는 곳. 우렁이를 쌈장에 비벼 삼겹살과 함께 싸먹는 우렁삼합을 맛보세요. 이. 자매곱창. 곱창구이와 곱창전골이 유명한 곳. 겨울 뜨끈하고 얼큰한 곱창찌개로 몸을 녹여보세요. 삼. 바닷물 손두부. 손두부 만드는 과정을 볼 수 있는 손두부 전문점. 청국장백반, 보리밥 등 다른 음식도 있어요. 사. 까치내 흥부가든. 계곡에서 잡은 민물고기와 참깨로 매운탕을 판매하는 곳. 시래기와 무에 갖은 양념을 넣어 담백하고 얼큰한 매운탕이에요. 오. 칠갑산 맛집. 칠갑산에서 채취한 나물로 토속정식과 나물 비빔밥을 판매하는 곳. 다채로운 나물과 건강식을 드시고 싶다면 이곳을 추천해요. 주소는 댓글에 남겨둘게요. 구독과 좋아요로 결시가동 후원에 힘이 돼주세요.